안녕하세요. 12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부산시 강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6억보다 28.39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1억보다 25.29% 저렴한 4.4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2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1억보다 25.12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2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부산 명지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3억보다 25.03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 1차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억보다 25.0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6억보다 23.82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더샵명지퍼스트월드 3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4억보다 23.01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5억보다 22.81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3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부산 명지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92억보다 20.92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국제신도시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9억보다 20.22% 저렴한 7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더샵명지퍼스트월드 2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6억보다 20.15% 저렴한 7.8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1억보다 20.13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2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더힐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3억보다 20.06% 저렴한 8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오션시티 한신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5억보다 19.78% 저렴한 3.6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더웨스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98억보다 19.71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더웨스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98억보다 19.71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부산 명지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3억보다 19.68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부산 명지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3억보다 19.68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국제신도시호반베르디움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억보다 18.92% 저렴한 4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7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e편한세상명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02억보다 18.89% 저렴한 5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더샵명지퍼스트월드 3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4억보다 18.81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부산 명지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3억보다 18.34% 저렴한 3.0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7억보다 18.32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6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e편한세상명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02억보다 18.18% 저렴한 5.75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명지동 더샵명지퍼스트월드 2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6억보다 18.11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오션시티 엘크루 솔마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1억보다 18.09% 저렴한 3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영어도시 킹덤 1차 링컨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41억보다 18.7% 저렴한 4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영어도시 킹덤 1차 아인슈타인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억보다 17.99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국제신도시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억보다 17.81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5억보다 17.78% 저렴한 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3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